이천이십오 년에도 오십구만 원 드려요. 특별 지원 제도 확인하세요. 지난해 한시적으로 확대 지원하는 지원금 제도가 있었는데요. 올해까지도 추가 지원된다고 합니다. 한 달에 십사만 팔천 원씩 사 개월간 총 오십구만 원을 지원합니다. 누가 어떻게 지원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이번 겨울에는 난방비 때문에 힘들지 않으셨나요? 몇 년 전부터 급등하는 난방 비용으로 불만이 속출했었죠. 에너지 바우처 대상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난방비를 지원을 받았겠지만 지원금 대상자가 되지 못한 취약계층이라면 난방비가 큰 부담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는 에너지 바우처를 이용하지 못한 사람들을 포함하여 취약 가구에게 난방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금은 지난 동절기에 사용한 도시가스 요금에 따라 차등 지원되며 최대로 챙겨가는 사람은 지원 한도액인 오십구만 이천 원까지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취약계층 특별요금 지원 제도입니다. 급격하게 오른 에너지 요금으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실 취약계층이 많다 보니 한국지역난방공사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난방비 지원금을 한시적으로 확대하여 지원하고 있었는데요. 원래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딱 이 년만 지원금을 드릴 계획이었지만 올해 한 번 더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원금은 지난 동절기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실제 사용한 난방비에 대한 지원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최대 지원금액은 월 십사만 팔천 원씩 지원되며 수급 자격에 따라 최소 지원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는 최소 월 이만 원에서 최대 십사만 팔천 원까지, 주거급여, 교육급여, 차상위 계층 대상자는 월 일만 원에서 최대 십사만 팔천 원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지원 대상자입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지역난방을 공급하는 아파트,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취약계층으로 수급 자격이나 차상위, 장애인 등 취약가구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취약계층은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층 등에 준하는 취약가구가 지원 대상이 됩니다. 지원 내용은 앞서 소개해드렸지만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지원금은 난방비, 급탕비, 온수비, 공동난방 등 고지서에 나와 있는 실제 이용요금을 기반으로 지원금이 책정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사용한 가스요금에 따라 지원 규모가 달라지는 것이죠. 최대로 받아가신다면 오십구만 원 정도를 지원해드립니다.
참고로 취약계층 세대가 많은 영구임대 아파트는요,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사용한 요금에 대해 자동으로 감면 적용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미리 지원했었네요. 그리고 만약 작년에 신청했던 분들이라면 올해 자동 신청 처리되어 따로 신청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원금 지급은 올해 팔월 말부터 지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신청 시기입니다. 신청은 지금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온라인, 우편, 방문, 콜센터 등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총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 전화를 통한 고객상담센터는 일육팔팔 이사팔팔로 유선 신청, 우편이나 방문을 통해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방문 위치는 성남시 분당구 판교로 이백이십팔 번 길 십팔 한국지역난방공사 고객정책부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제출해야 하는 서류로는 특별요금 지원 신청서, 등본, 수급자격증명서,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삼 년 연속 이어지고 있는 한국지역난방공사의 특별 난방비 지원 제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작년에도 이 지원금을 받으셨다면 올해는 신청 없이 자동 지원이 가능하니까 지원금 받아서 부담 없이 따뜻한 겨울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필요한 분들과 공유도 부탁드리겠습니다.